자, 안녕하십니까. MondaymondayTV SD. 자, 오늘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인종차별, 실제 당했던 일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아닙니다. 제 지인이 그저께 그런 일을 당했다고 하는데,
인종차별이 웬 말이야. 좀!
퀸즈 다른 지역에 볼 일이 있어서 운전을 하고 갔더랍니다. 운전하고 가다가 stop sign이 있어서 딱 신호대기를 하고 있었는데 SUV 하나가 오더랍니다. 그래서 그냥 그대로 신호대기 기다리고 있었는데 옆에 있던 SUV가 갑자기 빵빵거리더랍니다. 몇 번 혼 하더니 빵빵빵빵 거리더니 문을 싹 내리더니 하는 말이 입에 담지도 못할 욕을 하면서 결국에는 코로나 바이러스라 그러면서 너희 나라로 가라, 꺼지라고 이런 얘기를 했답니다. 그 당시에 그분은 너무 황당해서 물리적인 어떤 대처나 이런 거는 못했다고 합니다. 그냥 어안이 벙벙해서 쳐다보고만 있었다고 그러는데 왜 나한테 저러지? 내가 뭘 했다고 그냥 쳐다보고만 있었답니다. 달리 어떤 행동을 취하거나 그러진 않았다고 하는데 그분의 그 당시 마음처럼 오늘 날씨가 딱 그레이색이네요.
하늘이 참 그레이색이야.
자, 이처럼 지금 지인분들 중에, 친구들 중에, 아니면 가족들 중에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인종차별을 경험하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아마 지금 말하는 MondaymondayTV 같은 경우는 지금 밖에 나갈 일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경험은 지금 아직 당해보진 않았는데, 이런 경험들이 곳곳에서 지금 일어나다 보니까 미국 아시아계 소비자 대상으로 하는 마케팅으로 유명한 미국 광고회사 ADMERANII하고 직장 내 성폭력 퇴치단체인 Better Brave라는 곳에서 아시아 퍼시픽 정책기획위원회하고 그 다음에 긍정행동을 위한 중국인이라는 이런 단체에서 보고된 범죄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사이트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예, 그 사이트 이름이 racismiscontagious.com이라고 인종차별은 전염성이 있다. 이런 이름으로 해서 인종차별 맵을 만들기 시작을 했고 그에 따른 보고들을 리포트를 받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벌써 소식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3월달 3월 10일인가 11일인가 뉴욕 맨하탄 한복판에서 한인 유학생이 미국 사람으로부터 바이러스라는 모욕하고 폭행을 당해가지고 주지사까지 나서가지고 진상조사를 하라고 지시를 했죠. 그죠? 그것도 사실 조금 충격이긴 했는데, 그리고 3월 20 며칠인가? 텍사스 한 대학에서는 백인 남성이 한인 유학생 총기로 위협까지 했죠. 그죠? 코로나 바이러스 가져온 그 아시안인들 죽여버리겠다고. 실제 뭐 쏘고 그런 건 아니었는데 총기로 위협까지 받았습니다. 이 한인 학생들은 얼마나 사실 황당하고 걱정이 많이 됐겠어요. 그 당시. 그죠? 그리고 제일 심한 거는 그 텍사스 한 그 창고형 식료품 매장에서 심지어 어린애들까지 있었어요. 2살짜리하고 6살짜리 어린애까지 있는 아시아계 미국인 일가족 4명이 인종차별주의자들 칼에 찔려가지고 치료까지 지금 받고 있는 소식 들으신 분들은 아마 들었을 겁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그 소셜미디어에 많이 퍼졌던 호주 중국인 유학생들 머리채 잡아당기고 knee kick 날리고 여자들끼리 난리 났었죠. 그죠? 그 중에 호주 쪽에 있던 백인 남성이 그 광경을 목격을 하고 스탑을 시키고 경찰 불러서 어떤 조치를 취했다는 거 들으신 분들은 들으셨을 겁니다. 아마도. 그래, 이처럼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 이후에 아시아계 미국인들이 신체적인 아니면은 언어 공격의 대상이 되면서 전 세계 수천 명이 지금 인종차별을 많이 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대신에 비정상적인 상황임에도 틀림없는데도 불구하고 본국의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 주목도가 많이 낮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맵을 만든 곳에서는 신뢰할 만한 출처를 가진 혐오범죄 데이터를 시각화하고 공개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창구를 만들어서 혐오 범죄 심각성을 알리고 실질적으로 계도를 변화를 추구하는 게 목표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사실 따지고 보면 한국 분들 사실 억울하잖아요. 그죠? 코로나 바이러스 우리가 미국 내에 가져온 것도 아니고 우리가 퍼뜨린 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같은 아시아계 사람이라고 해서 혐오 대상이 되고, 그렇다고 중국 분들이 그런 혐오 대상이 되어야 된다는 소리는 아닙니다. 한편으로는 한국 사람으로서 억울한 면이 없잖아 있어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뭐 외국 사람들이 볼 때는 아시아 사람이다 그러면 대부분 다 중국 사람으로 그냥 인지를 하죠. 그죠? 워낙 중국이 땅이 크고 인구도 많기 때문에 작은 나라들, 한국, 일본 이런 나라들 사실 어디부터 있는지 모르는 사람들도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그냥 아시아계 사람들이라 그러면 그냥 중국 사람, 그냥 이꼴 이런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이런 인종차별이 저희들한테까지 이렇게 불똥이 떨어지는 것 같은데, 인종차별 자체가 해서는 안 될 행위인데 저희들이 당하니까 사실 화도 나고 당황스럽기도 하고 그렇죠, 그죠?
화가 난다.
그리고 앱을 만든 그 사이트의 대략적인 모습을 보고 싶고, 그리고 혹시나 본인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본인이 인종차별, 신체적인 그리고 언어적인 차별을 당하셨다면 그 익명으로 리포트를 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이 느낌상 딱 그거 같죠, 그죠? 한국에서 지금 그 동선 파악하는 것. 아마 그 비슷한 거라고 보셔도 뭐 무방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메인 사이트에 오면은 이런 모습을 갖추고 있습니다. racismiscontagious.com이라고. 그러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여기에 목표, 왜 이 map을 만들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앞에 말씀드린 대로. 그래, See the map을 누르면 대체로 어디 지역에 지금 그런 게 있는지 보여줄 겁니다. 자, 한번 봅시다. 자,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되면 대체로 인구수가 많고 대도시 위주로 빨간색이 많이 찍혀 있습니다. 그죠? 샌프란시스코나 로스앤젤레스나 시애틀 쪽이나 뉴욕, 필라델피아 같은 이런 데, 요런 데 주로 많네요. 자, 그리고 요 위에 메뉴들을 보면은 아직은 중국 서비스밖에 안 된다고 하는데 차차 지금 한국이라든지 다른 언어들로 지금 준비를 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여기 상태를 보면은 리포트 건수가 이렇고 1135건, 하루에 100건, non-Chinese가 61%, 그 다음에 여자분들이 절반 이상을 차지하네요. 그리고 여기에 골 자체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데이터 시각화 만들어 가지고 올바르게 변화시키는 게 목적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리고 stories에 클릭을 하시면 이 친구들이 이렇게 한마디씩 적어 놓은 것들, 요런 멘트들이 있습니다. 트위터 이용해서 이렇게 막 하시면 어떤 친구들은 경험을 적어 놓은 친구들도 있고 어떤 친구들은 하고 싶은 얘기 이런 것들을 적어 놓은 거 그대로 갖고 왔네요.
그리고 여기에 File a Report라고 있는 여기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실제적으로 본인이 만약에 당했다 그러면은 정말로 리포트를 하실 수 있는 란입니다. 익명으로 가능하다고 하니까는 본인의 이름이나 기타 등등은 적습니다. 그런데 개인정보는 노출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본인이 본인의 동의하에 노출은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클릭해서 넘어오게 되면 다양한 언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은 여기 한국말로 된 걸로 클릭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인종차별 당했을 때 신고 요령, 발음도 안 되네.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심각해지고 있다. 이런 단체에서 이런 신고 접수를 받고 있다. 데이터를 하기 위해서. 그리고 신변의 위협까지 느끼면 129에 즉각 신고를 하라. 왜냐하면 접수한 게 시간이 좀 걸릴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이렇게 아래로 보면은 여기 빨간색 점 있는 것들은 꼭 적으셔야 되는 겁니다. 약간 가명을 적으셔도 괜찮겠죠, 그죠? First name 적고 last name 적고 이메일 주소 적으시고 나이는 선택사항이고 성별 선택사항이고 인종, 종교 이런 것들은 뭐 소속 단체가 있으면 적으시고 이것도 다 선택사항이네요. 사건이 발생한 날 뭐 이런 게 이제 되게 데이터가 크게 남겠죠, 그죠? 사건 발생 시간 그리고 사건 발생 장소, 복수 응답 가능하답니다. 클릭 다 하고 싶으면 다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사건 발생 지역 및 주소, 뭐 디테일한 주소 아시면 다 적으시면 되고 퀸즈면 퀸즈, 아니면은 뭐 맨하탄이면 맨하탄, 롱아일랜드면 롱아일랜드 이런 식으로 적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별 형태 복수 가능합니다. 따돌림, 폭력, 직장 내 차별, 뭐 우버 못하겠다든지 레스토랑 못 들어오겠다든지 뭐 실제적으로 그냥 맞았다든지 침 뱉음을 당했다든지 이런 것들. 그리고 왜 코로나 바이러스 원인이라고 추적되는 이유가 뭐냐? 인종, 성별, 뭐 언어, 종교, 음식, 외모나 마스크, 뭐 기타 이런 것들은 대체로 초창기에 그랬겠죠, 그죠? 이런 것들은 뒤로 오면서 이제 인종, 성별, 뭐 이런 거겠죠, 그죠? 그리고 description 하랍니다. 최소 두 개, 세 개 문장으로 해서 어떤 식으로 일어났는지.
그리고 거기에 대한 증거가 될 만한 뭐 사진 아니면 뭐 기사 아니면은 뭐 증인, 증언할 수 있는 사람들 뭐 기타 등등에서, 왜냐하면 이런 것들이 뉴스 보도 및 SNS 사이트 공유 여부 이렇게 된 거 그런 거 하셔도 되고, 뭐 링크 걸 만한 사이트 그런 사건들이 있으시면 여기다가 적으시면 됩니다. 그리고는 submit 누르시면은 최종적으로 날아가는 게 됩니다. 자, 이처럼 본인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인종차별을 당했다, 신체적이든 언어적이든 이렇게 보고를 하면은 시각화할 수 있는 좋은 데이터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조금만 시간을 투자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니면 그런 행위들을 보고 싶다, 데이터를 보고 싶다 하면 여기 사이트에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